자, 반갑습니다. 기술자 김종호입니다. 자, 여기는 울릉도 태하 쪽이에요. 태하, 여기가 배꼽이라는 데예요. 저쪽에 보이는 데가 저 여는 이름은 모르겠는데 좀 굉장히 보기만 해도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이 안쪽에 있는 데가 지금 부채바위, 태하 쪽에서는 최고의 포인트죠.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배꼽에 내렸어요. 여기 배꼽은 보니까 본류대가 잘 가네요. 본류대가 좌측으로 쫙 넘어가는데 이 물이 굉장히 좀 지저분해요. 지금 이 물이 조금 자리를 잡으면 지금 살짝 자리를 잡아가는데 자리를 잡으면 일단 그렇습니다. 잔시아래의 긴꼬리 벵에돔보다는 저는 지금 좀 큰 사이즈 45 이상 이런 긴꼬리 벵에돔을 한번 노려보려고 이곳에 왔어요. 그리고 잡어의 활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러면 뭐 시간이 지나고 오물때가 되면 한두 마리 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이런 곳은 밑밥을 발밑에 밑밥을 꾸준하게 줘야죠. 물론 채비에도 줘야 되지만은 발밑에 꾸준하게 주다 보면 좋은 녀석들이 떼거지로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기분은 그렇습니다. <laughs> 자, 낚시를 하면서 자, 오늘도 본류 벵에돔 낚시에 대해서 현장에서 와닿는 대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좋네요. 지금까지 한 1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가장 좋은 조류예요, 지금. 미끼도 금방 뭔가 땄어요. 물론 뭐 잡어도 많은데 벵에돔이라 생각을 하고 좀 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비는 낚싯대는 알바트로스 1.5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50짜리예요. 그리고 닐은 3000번을 사용하고 있고 원줄은 1.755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찌는 토비 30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낮이라서 조금 고기가 깊이 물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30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2호 목줄, 해그름에는 한 단계나 두 단계 정도 더 올릴 생각입니다. 뭐 오후 물때가 되면.
그리고 바늘은 긴꼬리 벵에돔 5호 바늘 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낚시를 한 1시간 가까이 했는데 이 조류에는 고기가 물어야 되는데 고기가 안 무는 것 같아요. 두세 번 정도 흘러갔는데 고기가 안 문다면 제로찌나 이런 걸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가 계속 살아가지고 왔는데 미끼가 지금은 없어요. 미끼가 없는 걸 보니까 벵에돔의 움직임이 시작되지 않았나 기대됩니다. 이런 본류대는 발밑에 지류권에다 많이 줘야 돼요. 벵에돔 파우더는 가볍기 때문에 특히 지류권에다 많이 주면 고기를 집어시키는 효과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채비를 본류대 언저리에 얹어 놓고 다시 제 밑밥을 찌보다 약간 가까운 곳에 한 세네 주걱 주겠습니다. 왜 가까운 곳에 주냐 하면 채비가 조금 조금씩 당겨오고 밑밥은 더 채비보다 더 가볍기 때문에 더 뻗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밑밥을 찌가 떨어진 앞쪽 한 1, 2m 앞쪽에다가 주는 게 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가까이서 무네. 이야. 이야. 일반 벵에돔이네요. 아이고, 이야. 일반 벵에돔 치고는 씨알이 준수하네. 한 30 조금 넘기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야, 이거는 긴 꼬리인 것 같네. 긴 꼬리인데 씨알이 조금 자네요. <laughs> 자, 한 마리 더 했어요. <laughs> 일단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채비를 지금 제로찌에 G5 봉투를 하나 달고 바늘 밑에 G7 봉투를 하나 달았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전용처럼 조금 멀리 쳐가지고 딱 잡고 있는 패턴으로 하면 발밑으로 쫙 오면서 어느 정도 한 7, 8m, 한 10m 가까이 들어가면 쫙 당기는 그런 입질을 계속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한 마리 봤습니다. 이야, 뭐라고. 엉망이네. 이야. <laughs> 손만 봤습니다. 몰 때문에. <laughs> 이거 몰이 많네요. 자, 말했습니다. 30 가까이 되는 그런 씨알의 긴꼬리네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고기가 잘 안 되네요. 멀리서 고기가 좀 물어야지 씨알이 좋을 건데 해그러면은 잘 될지 뭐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현재는 멀리서 안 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가까이 쳐가지고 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까이는 있는데 씨알이 너무 자네요. 자, 마리 더 오네. 아, 갖고 와도 나뿐. 그렇지. 그렇지. 이야. <laughs> 씨알이 근데 왜 이러지? 너무 자네. 꼬리. 이샤. 아이고. 오늘 최대한의 긴 꼬리 중에. <laughs> 본류대에 고기가 안 되는 거는 수온이 좀 차다는 말인 것 같아요. 멀리서 고기가 안 물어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깊게 무네요. 한 10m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바늘도 한 단계 좀 낮췄어요. 한 4호, 긴꼬리 바늘 지금 4호, 3호 뭐 이런 지금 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약간 좌측으로 쳐가지고 본류대가 지금 이렇게 쫙 흐르는데 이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밀어버려요. 그 합수머리를 지금 이쪽 본류대가 지금 갈매기 저기 있는 저쪽 합수머리를 지금 공략을 하고 있어요. 채비를 최대한 좀 안착을 시켜가지고 채비를 본류대 쪽에서 합수되면서 쭉쭉 가지고 가주는 연달아 그런 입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람 불고 나서 수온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굵은 간마리 무는 물인데 물은 참 좋은데 긴꼬리가 이 본류대 쪽으로 합수되는 그런 쪽에 좀 씨알 좋은 게 잘 물더라고요. 항상 보면. 지금도 그런 물인데 큰 녀석이 안 무네요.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야, 괜찮다. <laughs> 아, 긴꼬리네. 역시 발밑에서 물어요. 발밑에서. 이샤, 다시야. 아이고, 오늘 또 최대어 계속 기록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한 30, 한 5cm 거. <laughs> 긴꼬리 벵에돔이네. 가까이서 무네요. 역시 멀리서 안 물어요. 자, 한 마리 했습니다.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자, 오네요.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가라. 그렇지. 자, 한 마리 옵니다.
Things something needs change.
예. 야.
'Cause I know you got me f***ed up, let me show you 'Cause enough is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 그래도 한 마리 와주네요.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그래도 한 30cm 거, 긴꼬리 벵에돔이네. 물은 본류권을 포기를 했어요. 수온이 좀 차온 것 같아요. 대낮이라 그런지 조금 씨알이 자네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엄마 없어? 혼자 사나?
지금 현재 제로 채비에 나로드 매듭을 안 했어요. 그냥 전유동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굉장히 깊게 물어요. 나로드 매듭을 하니까 채비가 좀 뜨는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나로드 매듭을 하지 않고 제로찌로 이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물이 살 살아나네요. 붉은 놈 한 마리 잡자 오늘. <laughs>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입질이 굉장히 약네요. 야따 참, 어이자. <laughs> 씨알이 일반 벵에돔이네. 계속 물속을 조금 유심히 살펴보니까 고기가 희끗희끗 보여요. 근데 그리 좋은 녀석들은 안 보이네요. 보니까 고기도 굉장히 따뜻하고 한데 조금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큰 녀석들이 안 보이네. 내일 하루 마지막 일정인데 차라리 도보권으로 낚시를 가는 게 해창을 보고 한 8시, 9시까지 조금 늦은 시간까지 낚시를 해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얼마 전 저번 물 때까지는 사자급이 이렇게 물었는데 낮에 안 문다는 거는 시간적 패턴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왔습니다. 와. 자, 괜찮다. 한 마리 왔다. 자, 드디어 한 마리 오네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은 녀석이에요. 이자, 이자. 오늘 최대어네요. <laughs> 한 35cm급 되겠네요. 자, 잘 가라. 자, 오늘 여기 태하 쪽이죠. 태하는 조금 수온이 다른 저쪽 저동항 저쪽보다 가늠도 뭐 저 라인보다 수온이 조금 더 높다고 합니다. 한 2도 정도. 초입이 시작될 때는 이곳 태하를 또 한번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조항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요. 수온이라는 거는 항상 높으면 긴꼬리 벵에돔은 빨리 붙는 그런 고기니까 초입이 시작될 때는 태하를 꼭 한번 찾아와 가지고 긴꼬리 벵에돔의 진한 손맛을 한번 보십시오. <laughs> 오늘은 저는 뭐 이래 잔씨알의 긴꼬리밖에 못했지만은 참 조금 저번 물때에는 태하에서 긴꼬리 벵에돔 큰 게 많이 나왔다 그럽니다. 근데 오늘 우리 일행도 지금 한 6, 7명 지금 앉아 계신데 씨알 좋은 긴꼬리 벵에돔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 참 태하 굉장히 와보고 싶은 곳이었는데 참 아쉽습니다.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